읽은 본문으로 나의 태도를 점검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준비시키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사람을 준비시킬 때 그 준비시키는 장소는 광야일 때가 참 많습니다. 아브라함은 유목민족으로 살게 하시면서 훈련시키셨고, 야곱 같은 경우에는 부모를 떠나 살게 하시면서 그를 준비시키셨습니다. 요셉은 노예로 팔리면서 준비시키셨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떠나 광야에서 40년 살면서 가나안 전쟁을 준비시키셨습니다. 광야의 시간, 그때는 굉장히 힘들지만 지나고 오면 그곳에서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하나님의 일을 성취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광야의 시간이 끝나고 정착의 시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의 방법을 잃어버릴 때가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우리 삶의 태도를 잘 온전하게 하시기를 바라는데, 언제든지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해결이 되든지 문제가 더욱더 생기든지와 상관없이 일희일비 우리 가운데 하루 기쁘고 하루 슬프고 그런 일들이 있지 않게 되기를 바라며, 그 순간마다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태도를 잘 결정해 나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 간에 우리의 태도를 잘 결정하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은 본 말씀 1절에 보면 이스보셋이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듣자마자 그가 보인 태도는요, 손에 맥이 풀렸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브넬이 죽자 인생의 모든 것이 끝난 듯이 반응합니다. 사실 그건 아닌데 이스보셋은 참 연약한 사람이에요. 아브넬 한 명만 의지했던 거예요. 그 아브넬이 자신을 향해서 뭐라고 하는 것조차도 그걸 두려워해서 아브넬에게 뭐라고 하지 못했던 이스보셋. 그는 하나님을 몰랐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다 보니까 그 인생의 모든 소망이 쉽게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죽었다는 그 이유만으로 모든 것이 끝난 듯 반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이런 작은 일에 여러분 그 모든 삶의 반응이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순간에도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힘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이유가요. 힘을 잃어버리면 다른 일, 더 어려운 일들을 당하게 됩니다. 매 순간마다 그래서 하나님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바아나와 레갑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이스보셋의 군지관이에요. 이스보셋을 어떻게 보면 보호하는 사람인데 이 이스보셋이 보호하는 바아나 레갑에 의해서 사건이 일어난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뭔가 이제 아브넬이 죽자 이스보셋은 이런 태도를 보이고 이런 태도를 보이는 가운데 나중에 이제 레갑과 바아나는 이스보셋을 죽이지 않습니까? 자, 근데 그 사이에 4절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 4장을 다시 읽고 다시 읽어봐도 4장 4절이 왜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지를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4장 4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개되어더라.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름은 무엇입니까? 므비보셋입니다. 예, 므비보셋이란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이가 5살 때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이제 유모가 안고 도망을 했는데 도망하다가 떨어뜨려서 이제 아이가 떨어져서 절개되는 사건을 발견합니다. 므비보셋이 나오는데요. 이 므비보셋에 여러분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유는요. 이 므비보셋은 나중에 다윗이 끝까지 이 요나단의 아들을 보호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즉 다른 말로 다윗이 끝까지 보호했다? 하나님이 끝까지 보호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길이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있어요. 요나단은 끝났어요. 그런데 요나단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길에 하나님의 길을 가려고 했고 다윗의 편에 있었고 늘 다윗이 온전히 왕이 되기를 바랐던 그 사람. 즉 요나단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이 이 이스라엘 왕이 되기를 바랬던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요나단의 마음. 근데 요나단은 어쩔 수 없이 사울의 아들로서 전쟁에서 죽게 됩니다. 안타까운 사실이에요. 이 요나단의 죽음이 사실은 이 모든 이야기 속에서 가장 안타까운 일 중에 하나인데, 요나단은 그렇게 어려운 상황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길을 가려고 했던 그 요나단의 아들을 끝까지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이제 앞으로 나올 것이에요. 즉 여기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은 이 이스보셋, 아까 얘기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요, 아브넬이 죽었다는 것을 듣고 맥이 풀려가지고 그런 태도로 여전히 사울의 길에 서가지고 반응을 그렇게 하다가 결국엔 죽임을 당하는 그 사건이 다시 기록되어 있고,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은 오히려 요나단의 그 태도로 말미암아 끝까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이 두 가지의 장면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여주면서 우리 가운데 묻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이 어떤 상황 속에서든 그날 기쁘고 그날 슬프고 하는 거기에 우리가 매달리지 않고 여러분 우리의 태도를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가 결정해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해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에도 지금 우리 성도님들의 삶들을 심방하고 들을 때마다 정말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일들. 정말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는요, 이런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해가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보호하심 가운데 함께 살아가는 저는 공동체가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 길을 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날마다 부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것이 날마다 주 앞에 드려지는 기도인 것이에요. 그래서 이 므비보셋의 이야기를 살짝 보여주고 다시 이스보셋의 이야기를 보여주는데요. 이 레갑과 바아나 이스보셋을 결국 죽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옳지 못한 태도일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혹시 이런 태도가 있다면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회개하고 더 이상 이 길로 가지 아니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작은 기회가 왔어요. 이스보셋을 죽이고 정치적인 계산을 하는 거죠. 이스보셋을 죽이면, 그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지고 다윗에게 가면 혹시 레갑과 바아나에게 어떤 자리를 줄까, 이런 정치적 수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자, 그런데 다윗은 이런 정치적 수와 그 계산에 의해서 절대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들이 이스보셋을 죽이고 결국 그 머리를 가지고 가지만 다윗이 어떻게 반응을 하죠? 그 가지고 간 그 사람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레갑과 바아나는 하나님의 말씀도 모르고 하나님 나라의 원리도 모르고 그냥 그들의 원리와 생각으로만 살아가요. 그의 삶의 결과가 뭐예요? 결국 죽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하루 살아가면서 내 삶의 원리와 태도가 무엇인지를 다시금 살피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여름을 보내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 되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요, 저는 저의 삶의 헌신보다 중요함을 고백합니다. 제가 어제 주를 위해 죽도록 헌신했어도 하나님의 말씀, 그 헌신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렇게 되어야 돼, 이런 태도, 이런 어떤 대우를 받아야 돼, 그런 것이 더 이상 나의 삶 가운데 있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가정이든 교회든 간에 내가 했던 공은 주님 내가 빨리 잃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것을 했기 때문에 내 삶 가운데 당연히 이런 것이 있어요. 난 이것을 했어. 이 생각이 나의 삶으로부터, 나의 생각으로부터 빨리 지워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의 말씀이 나의 피곤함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것이 나의 삶의 자존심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열심히 살았어도 우리는 때로는 우리의 잘못을, 개인의 잘못을 용서를 구해야 될 때가 있어요. 관계를 온전히 하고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서는. 그럼 우리는 우리 자존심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가까운 사람일수록 훨씬 더 힘들어요. 그럴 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럼 하나님의 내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를 풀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는 이 훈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해요. 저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의 여름 수련회 후에 특별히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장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훈련 가운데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습관되게 하시고 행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제가 오늘 어제 기도했던 것은 습관과 행동을 다루는 훈련이 정말 중요하구나. 하나님께서 왜 광야로 보내시는가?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금까지 도망다니는 인생을 살게 하셨는가? 그것은 이 다윗을 장소와 시간, 어려운 장소와 시간에 둠으로 말미암아 그의 모든 행동을 하나님께서 다뤄갔던 거예요. 습관을 다뤄갔던 것이에요. 장소와 시간을 어려운 곳에 둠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조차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던 그 습관이 결국 그의 인생 가운데 좋은 일이 다가왔을 때 그의 삶을 결정짓는 태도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삶의 태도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평안에 따르면 이 평안의 때에도 나의 삶의 태도가 온전한지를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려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응답해 주실 거예요. 오늘 새벽에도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이 풀려갈 것이고 하루하루 걸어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덧입혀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모든 일 가운데서 요나단의 죽음이, 저는 사실 그때 다 고백하지 않았지만 요나단의 그 죽음 속에서 야, 요나단은 정말 안타까운 죽임을 당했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요나단의 죽음 이후에 그의 아들을 끝까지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이야기가 또 시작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하나님께 온전한 태도를 보인 사람의 삶의 그 인생, 그 이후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구나.
주님, 내가 이런 삶으로 이런 태도로 가게 하여 주시고 내 삶 가운데 어떤 정치적인 계산인가 내 순간의 이익만을 위해서 움직이지 않도록 주님 나를 보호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할 때 우리 교회 가운데 말씀 읽는 습관이 더욱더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습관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각 속에서만 주를 섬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행동으로 주를 섬겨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